아니, 찍으면 안 된대. 이거는 다 해놔, 부어놔고 해야지. 아예 계피가 묻어가지고. 나 안 그러면, 이거 저거 잔치 간다 하면은, 나도 집에 있니? 엄마 따라가려고. 그러니까 내가 전화했다. 그래,
와, 이거 완전 무정이라네.
예, 완전 무장.
큐브가 일 스톱했다.
응. 1, 2, 3, 4,
호떡 2개 주세요.
2,000원.
2,000원이요?
응.
없어가? 너무 떨리네. 이거 잘 안 되고. 조금만 더 해라. 그렇죠.
먹을래, 싸갈래? 그러면은 납작만두 2인분, 호떡 2개, 오뎅.
이렇게, 꼬대통에, 오뎅 꼬대통에 빌려주지. 그런 거 자꾸 내놨지.
어?
이거는 누구 드리고?
아,
호떡 4개 주세요. 이거
너무 비웠어 이거는.
응?
두 개.
아까부터 안 줘?
아, 이거 사장님 먼저고.
5개.
그렇지.
자, 예. 응. 5개.
5개, 5개.
아, 5개.
오뎅 하나 얼마인가?
오뎅 2개 천.
아니, 봤는데.
여기 있다, 이모야. 여기 봉지 있다.
아니, 그래, 여기 있는데, 이게 오뎅을 담았는데, 샌다.
응. 응. 그래, 이모야. 여기 아니나. 여기 큰 거, 봉지.
어머야, 이거 막 샌다, 이거. 어느 게,
여기 봉지 큰 거 있다, 여기.
이 봉지는 막 새로.
그래, 그거, 저, 비닐가 그러나. 오뎅 꼬쟁이에, 어, 오뎅 꼬쟁이 찔려서 그렇다.
아, 여기 사야 되는데, 저기 사면 되네. 봉지가 무슨 게 되네. 자기 막
2개짜리.
예. 형 여기 있다. 뭐라. 영어로 뭐
국물 좀 떠먹어.
뜨겁지? 선생님 뭐 돈 벌고 이런 지금 들어가 편하게 장사해서 뭐 지랄 안 하고.
흘리는.
예?
그냥 호떡 하나 딱 구워.
어?
돼요.
호떡 먹을 거야?
호떡이었다고?
어.
말을 안 했냐?
어.
말을 해야지.
완전 안 되잖아.
아니, 지금 깔끔하게 했잖아. 호떡 한 개 할게요.
네.
금방 드릴게요.
예.
5개.
응.
아, 저희 한 개요.
한 개.
달락해.
한 개부터 먼저 드리죠. 5개만 드시고 기다리세요. 그래 해도 되지. 확인도 못하고. 그래 해주신대. 엄마, 우리 커피 마시면 된다. 커피 갖다 놨다. 커피 한 잔만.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 진짜.
우리 저 호떡
예.
아, 뭐.
6개 한 봉지 하고요.
응.
2개 한 봉지 하고.
아니, 내가 좀 찍은 거야, 완전.
여기서 자꾸 거지야.
아, 이거 목소리 안 하려고 하는데.
네. 아니, 뭐, 안에 들어가요.
여기서 잤으면 돼.
어디?
안 그러면 요 안에서 먹던가.
안에 먹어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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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안에 들어가서 드셔도 돼.
아, 그렇구나.
요 간다.
이거예요?
응.
간장.